자, 그나저나 이제 센 사람이랑 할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아니네요. 아까 약한 상대네요. 1243이면, 오, 그래도 1200대가 지금 1포인트 얻었다는 건 센 사람이랑 상대해서 포인트 얻었다는 것 같은데 그렇게 약하진 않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한번 보죠. 집중. 뭐 이런 건 그냥 무난한 거고. 제가 요즘에 이런 수를 잘 두는데, 아, 이것도 좀 그래 만만치는 않네요. 저쪽이. 이거 하고 이거 먹고 퀸 들어가도 상관없고, 예, 이렇게 하고 퀸 대각선 라인, 예, 이런 거 체크 잘해야 돼요. 킹 특히 이 킹 쪽 이거 먹으면 같이 먹을 거예요. 그래 중앙폰 튼튼하게 만들 거고, 비숍이 와서 뭐 와서, 예, 특별하게 와서 뭐 할 그건 없죠. 예, 아, 이거 밀걸요. 아, 미는 수인데, 예, 밀죠. 상대방 답답하게 만드는 수. 비숍 여기 오는 거는 다시 비숍으로 이거 막으면 돼요. 예, 저로 갈 거고요. 뭐 특별하게 이거 한 칸 더 올라가죠. 예, 그래서 여기 튼튼하게 만들어 놓고, 여기도 좀 그렇죠. 뭐 상관은 없고요. 지금 제가 볼 때는 저쪽에서도, 그러니까 뭐 저도 뭐 정확하게 알고 두는 건 아니지만 딱히 뭘 알고 두는 것 같진 않아요. 그냥 뭐 김을 그냥 뭐 전진시키고 아마 그런 것 같은데, 나이트 들어와서 여기 공격하면, 근데 그 이제 그 공격에 대한 그게 없고요. 메리트가 없고요. 지금은 딱히 그 수가 없네요. 뭔가 둘만한 수가, 메리트적인 수가 없어서 김으로 계속 전진시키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예. 아, 이쪽 올라가 이쪽 싸움으로 갈까요, 한번? 그건 방법이 하나 있긴 있는데. 근데 이쪽 싸워봤자 뭐 킹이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 뭐 싸워서 이득을 확실하게 얻을 수 있다 몰라도 그게 없으면은 싸울 만한 이유는 없죠. 폰 올라오면은 여기 폰 한 칸 올라와서 폰 체인 만들어 버릴 거고요. 예, 이제 아, 요거, 예, 요거는 재밌게, 아, 이쪽도 지금 전개가 많이 안 돼 있네요, 이쪽이. 나이트 와서 나이트 안 되고요. 나이트 와서 나이트 와서, 아, 요, 아니, 이것도 뭐 소용없는데. 아, 우선 나가보죠. 나가보죠. 여기 나가도 괜찮으려나요? 네. 여기 올려다가 나이트 여기 들어올 일이 생길 것 같아서 지금 안 한 건데, 요거 비숍 공격 하라고 할까요? 하라고 할까요? 근데 굳이 이 비숍을 줄 이유는 없죠. 이 비숍으로 교환. 아, 비숍하고 나이트 교환은 싫죠. 마음에 안 들어요. 예, 빠지겠습니다. 아유, 이거 깜짝이야. 어휴, 저 하나 뭐 공짜로 주는 줄 알았어요. 아, 다행이다. 아니고요. Castling 해야겠네요. 아, 요거 결국엔 요걸 계속 공격하네요. 나이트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선 지킬 수 있는 건 지켜보죠. 예.
그 다음에 퀸 하면 여기 들어올 수 있는 긴데 이거 들어가도 뭐 의미 없어요, 사실상. 이거 비숍은 특별하게 의미 있는 수는 아니고. 그 다음에 이 폰 올라갈 거예요. 먹으면 먹고 룩 치면 같이 치면 되는 거니까 상관은 없고요. 저 나이트 쫓아내는 게 목적이고요. 이쪽에서도 뭐 지금 딱히 비숍 나오는 게 뭐 다른, 예, 먼저 그냥 들어가 버리네요. 예, castling 하고, 이쪽 대각선 라인이 열려있으면 이 폰 올리기 힘들 건데 지금은 이 폰 올릴 거예요. 이 폰 올릴 건데 저쪽에서 뭐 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지금? 나이트 들어온 거 안 될 거고, 안 될 건 아니네요. 들어갈 수도 있네요. 아까 여기서 근데 여기서 한 거기 때문에 뭐 다시 여기를 올리는 없고, 나이트는 좀 약간 답답한 상태죠. 퀸이 이제 이쪽에서 싸움을 참가하려고, 아, 이 폰 먹어서 밀어서 뭔가 싸움하려고요. 뭐 한번 해보죠. 예, 이쪽은 제가 그냥 안 먹으면 제가 이거 먹죠. 안 먹으면 제가 먹을 거고요. 이거 예, 먹고, 비숍으로, 비숍, 가라, 나이트, 비숍, 룩, 룩, 룩으로 먹어볼까요? 룩 먹으면 다음에 이쪽에 뭐 할까요? 룩 먹으면 다음 들어올 수 있는 거 없죠. 아, 이거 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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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룩. 시간 없죠. 어이구, 제가 뭐 너무 시간을 많이 썼네요. 예. 이제부터는 조금 더 집중해야 될 것 같네요. 아, 요거, 아, 다행이다. 요거는 나이트도 있으니까 상관없네요. 뭐 다행인 그건 아니고. 저는 그냥 뭐 하나 뺏기면은 아깝다 생각했는데, 우선 거죠. 룩 일로 들어올 거예요. 여기는 지금 뭐 싸울 그거랑 계제는 아니니까 이쪽에서 싸워야 되겠죠. 퀸 아무런 의미 없죠. 예, 이쪽에서 싸울 수 있는 준비를 해야죠. 그 다음 나이트 일로 갈, 아, 절로 가네. 이야, 저렇게 피해군요. 예, 나이트 먹으러 갈 거고요. 폰 올려서 퀸 일로 들어올 수 있는 길을 만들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나이트 들어갈 거예요. 예, 한번 해보죠. 나이트 먼저, 이거 먼저 공격하죠. 이거 퀸 공격하니까 비숍 아, 퀸만, 아, 저도 먹으니까 상관없는데, 깜짝 놀랐다. 어이, 잠깐만요. 깜짝 놀랐다. 이거 제가 손해봤죠, 지금. 아, 손해봤네요. 예, 손해봤네요. 폰 올려서, 이거 퀸, 예. 좀 집중해야 되겠네요. 시간도 없는데. 아, 시간이 비슷해졌네요. 비숍 뒤로 빠지고, 폰 올려서 비숍 여기 넣을 생각인데, 한번 되나 보죠. 나이트 들어올 때 없고, 킹 빠지고, 예, 그쵸? 우선은 전, 예.
나이트 공격도 했죠? 그럼 나이트가 피할 때가 마땅치가 않으니까 뒤로 어딘가 빠질 거예요. 예, 빠지죠? 예, 여기 룩이 있으니까 공격. 아, 모처럼 공격이 통했네요. 예, 이거는 먹고, 이거 먹어도 되고요, 제가. 시간, 이거는 먹어도 되는데, 우선 그거보다는, 이쪽 라인에 제가 들어갈 생각이 있기 때문에, 예, 폰 싸움 들어가죠. 예, 계속 이쪽에서 싸움 들어갈 거예요. 이 퀸 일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 교환, 뭐, 안 할 거, 못할 거 없죠? 예, 교환하죠. 교환을 하죠. 이거 나이트, 아, 이거 먹어도 되겠네요? 예, 먹죠. 저쪽에서 체크. 아, 이거 체크, 이거 위험하네. 잠깐만요. 이 체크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체크 못하죠? 아, 깜짝 놀랐네. 예, 체크 못하죠? 어우, 이거 체크 불러와가지고, 제가 이거 없었으면, 이제는 여기 체크 가능하네요. 예, 여기가 체크 가능하죠. 우선 제가 먼저 체크 한번 해보죠. 예, 체크하고, 그 다음에, 지금 요 체크 들어올 수 있거든요. 요 체크 들어오면은 제가 빠져나갈 길을 만들어놔야 되는데, 그거보다는 나이트가 가서 여기 체크 못 부르게 하는 게 낫겠네요. 예, 우선 그렇게 하고, 요 퀸 체크도 있네요, 제가. 시간 2분, 1분 40초. 그러니까 서로 간의 시간은 충분한 것 같아요. 예, 우선 체크. 이 킹 일로 오면은 나이트가 일로 와서 체크하건데 비숍 있어서 안 되네요. 그러면 안 되고, 일로 와서 체크 부르는 것도 한번 해보죠. 예, 체크. 딱히 수가 없네요, 지금. 비숍. 어차피 저거 못 먹을 거니까, 예, 우선 빠져나갈 길을 만들어 놓죠. 예, 이거 뭐 어차피 못 먹을 거니까. 아, 이로 체크 불러야 되는데, 아, 아깝네요. 예, 됐네요. 저쪽, 이거는, 아, 이거 막을 수가 있군요. 막을 수가 있군요. 아, 안 막네요. 야, 시간이 없어서요, 시간. 근데 시간이 지금 저쪽이 1분 21초 있기 때문에 이게 시간이 없는 게 아닌데, 굳이 급하게 둘 이유가 없는데, 급하게 둔 거죠. 이거 먹으면은 뭐 이걸 쳐도 되고, 먹을 수도 없네요, 지금. 예, 먹을 수도 없는 상태고요. 체크. 다음에 일로 올 거예요. 킹 일로 오겠죠? 일로 와도 소용없어요. 제가 일로 올 거고, 예, 일로 올 거고, 밑으로 내려면 져요, 무조건. 예, 그쵸. 일로 와야 되죠? 그러면 이제 일로 체크를 부를 거예요. 일로 체크 부를 거고, 킹이, 예, 메이트네요. 룩으로 막을 수밖에 없습니다. 좀 어려운 게임 했네요. 예, 어려운 게임 했고요. 이쪽은 어떻게 되나요? 아, 박빙이네요. 시간은, 아, 유리하네요. 제 쪽이 좀 더 유리한 쪽이고, 검은색이네 또. 폰 하나 더 많고, 아, 이건 무승부 될 가능성이 많은데, 그래도 기물이 좀 더 유리하니까, 차라리 저 룩 대 룩만, 아, 뭐 반복수 한다고요? 비긴다고? 설마? 우선 검은, 반대로 하얀색이 안 비길 생각이네요. 뭐, 이쪽 폰 한 칸 올리는 게 낫죠? 그러니까, 어쨌든 킹이 이 폰들을 보호하면서 싸워야 되니까, 이 폰 한 칸 올려도 되고, 지금 하얀, 검은색이 비길 이유가 없죠, 이거는. Rating 높나요? 아, 1700, 와, 1700이네요. 아, 그래도 비기면 안 되죠. 이걸 왜 비겨요? 룩, 예, 킹 룩 체크하면 룩으로 막아야죠. 그래서, 예, 룩으로 막아야죠. 룩. 그렇죠. 그 다음 폰, 어쨌든 폰이 전진해서, 왜 이걸 왜 비겨요? 이걸 이겨야지. 그쵸? 폰 하나가 더 유리하고, 시간적으로도 유리하고, 폰 또, 아, 그거? 폰 두 칸? 폰 두 칸. 이거 폰 하나만 남겨놔도, 그래서 잘만 하면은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건데, 왜 그걸 비기죠? 비길 필요 없죠, 이거는? 폰이 하나만 떨어져 나가도 괜찮거든요. 킹이 붙을까요? 아, 밀고, 아, 예. 이 폰 두 칸. 이 폰 두 칸. 두 칸. 아니요, 룩이, 아, 이 두 칸 냈죠. 그래도 이 폰 올라오고 해서 킹이 붙죠. 아, 킹이, 아, 이거 지키려고요? 나름대로, 재밌네. 야, 이것도 재밌네요. 뭐, 일방적으로 이기는 건 참 재미없는데, 아, 또 미세하게, 아, 이거 폰 올라갈까요? 네, 그쵸? 이쪽이 밀 수도 있는데, 아, 안 미네? 폰 먹나? 아, 이걸 왜 이렇게 빨리 했죠? 이거를 조금, 아, 체크를 부르는 게 더 낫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이건 너무 급했어요. 왜 이걸 왜 급하게 했죠? 킹 올라오겠지. 아, 저거? 아, 짜증나네. 예, 저거 좀 짜증나게 할 수도 있겠네요. 킹이 1루. 이런. 당연히 먹죠. 야, 이걸 비기면은 억울한데. 이걸 왜 비겨요? 에이. 에이. 비길 게임이 아닌데 비겼네요. 아까 거기서 조금 뭔가, 아, 아쉬웠어요. 뭐가 좀 잠깐 뚜닥 그러니까 급하게, 그러니까 연속으로 둔 그 사이에 한 템포 쉬고 뭔가 생각할 만한 수가 있었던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그러지 않고 그냥 빨리 전개했던 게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드는데, 왜냐면 저도 지금 생각 못한 상태였거든요. 1승 1무네요.
우선 1700원 제 제자가 잡아내는 바람에 우선 이제 피했고, 그래도 저보다 rating 높은 친구들이 3명씩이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4등이 되네요. 4등이네요. 공식적으로는.